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경기 광주시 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분양가도 괜찮고 집도 너무나 이쁜 집입니다. 근데 대출 진행이 안 돼서 해약세대로 다시 나와 있어요. 또 여기도 요 층이 예, 괜찮은데요. 네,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는 시공되었고요. 지층이 이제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폴리시 타일로 되어 있고 이쪽에도 앉아서 신발 신게끔 예, 좌우측이 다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는 데일리 슈즈 놓을 수 있게끔 띄움 시공 해놨고요. 네, 삼연동 예, 망입유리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불투명으로 안이 안 보이죠. 여기는 전체적으로 바닥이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줄눈까지 시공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좌측이 첫 번째 방, 여기가 이제 엘티케이 구조로 거실 주방 되고요. 네, 이쪽이 안방, 여기가 공용 욕실, 네, 여기가 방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측부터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 폴리싱 타일까지, 포세린 타일까지 다 줄눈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무풍 에어컨으로 총 에어컨이 네 대죠. 또 창은 다 통창으로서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도 view도 괜찮습니다. 앞에 가드링 전혀 없고, 여기서 뭐 성남 넘어가는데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예, 시스템 창 이렇게 비어 있고요. 어떤 자녀들 있다면 위험하니까 바깥에 난간 없이 밑에는 안 열립니다. 위에만, 여기만 열려요. 이런 식으로. 네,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네, 여기 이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네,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음, 두 번째 방 보셨고요. 그다음에 바로 나오면 공용 욕실입니다. 네, 독일은 다 아메리카 스탠다드로 설치되어 있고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하고, 네. 네, 타일도 이쪽에 다 줄눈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문은 네, 이 다시 입구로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거실 view가 주방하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집값도, 예, 착하게 나왔어요. 여기 다 나갔다가 해약세대로 다시 나온 겁니다. 대출 진행이 안 돼서. 예, 요 세대 빨리 오셔갖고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view도, 예, 굉장히 좋네요. 거실 통창입니다. 다 보시는 것처럼. 또 시스템 에어컨이 위에 되어 있고, 예, 그렇게 덥지 않은 날은 요 실링팬이 이렇게 실링팬이 예, 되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틀면은 공기 순환, 난방, 또 냉난방 효과가 있다 그러죠. 절약이. 예, 이쪽이 이제 아트 월인데요. 또 위에 시계 등이 있습니다. 벽등. 예, 여기다 아트 월 줬고, 예, 리모컨이 여기 있습니다. 이건 실링팬이고, 또 여기 커튼이 전동 커튼이에요. 그 전동 커튼으로 자동으로다가 얘가 개폐가 됩니다. 앞에 보시면 통창으로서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앞에 숲이고 성남 가깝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다 로이유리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는 안이 안 보여요. 안에 난간대가 없다 보니까 위에만 열리게끔 얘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지금 또 목현동에 오픈한 현장들이 있는데요. 목현동 오실 거면 무조건 일로 오셔야 되길 바라, 어, 바랍니다. 자, 또 여기 주방 좀 보면요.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요. 이거 고급 빌라입니다. 네, 목현동 현재 새로 오픈하는 현장이 몇 군데 있는데 여기 금액하고 비슷하거나 더 높아요. 근데 퀄리티는 여기가 최고입니다. 어, 아래쪽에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네, 얘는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그래서 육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냉장고는 이 앞에다 두시면 돼요. 두 대 위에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아, 등이 너무 이쁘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이 구짜리 네, 전기 콘센트하고 유에스비, 또 여기다 핸드폰 올리면 자동 충전됩니다. 어, 주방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이쪽에 광파 오븐기, 예, 삼성 전자레인지 겸용입니다. 위에까지 다 되어 있고요. 장이 아래쪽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이라이트 인덕션, 예, 같이 되어 있고, 후드도 이 구짜리로 크게 되어 있고요. 콘센트 되어 있고, 예, 싱크볼과 환기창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싱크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 손 닦거나 작은 설거지 같은 거 여기서 하시면 되겠죠. 네, 얘는 이제 옵션입니다. 다 해서 식기세척기 삼성 걸로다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으로 다, 다 설치해 놨고요. 주방에서 대면형으로 이렇게 가족들과 대화하면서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을 갖고 오면요. 또 보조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 음식 냄새 나는 거 여기서 끓이면 되겠죠. 조리하면. 여기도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손잡이도 금장색으로 되어 있네요. 아, 안이 굉장히 넓어요. 넓어서 안쪽에다가 건조기, 세탁기, 트윈으로 두고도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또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자, 어, 괜찮은데요? 이런 분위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도 다 여기 미닫이로 되어 있어요. 문들이. 예, 고급 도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들어와 보시면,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빠져 있습니다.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드레스룸입니다. 문을 여시면 이 안에도 굉장히 큽니다. 웬만한 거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시스템 장까지 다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줄눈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네. 여기다도 뭐 하나 화장대 두고 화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선 있으니까요. 네. 여기 또 욕실이 너무 이쁩니다. 안방 욕실인데 얘도 미닫이로 되어 있으면 공간 활용이 좋죠. 네, 비데 다 설치되어 있고요. 네, 비데가 총 두 대입니다. 공용 욕실도 그렇고 여기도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네, 다 일반 실리콘이 아니라, 네, 줄눈 처리로 다 해놨어요. 그래서 때 안, 안 탑니다. 어, 이쁜 거울형 있고 비앙코 타일로 마무리됐고, 옆에 수납장, 네, 아래쪽도 비앙코 타일 줄눈 처리 다 되었고요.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도 할 수 있고요. 파티션 다 되어 있고, 아, 목현동, 네, 이게 해약세대로 대출 진행이 안 돼서 해약세대로 나와서 그렇지, 네, 지금 현재 분양하는 따로 준비하고 있는 데를 보면 여기보다 금액가가 더 높아요. 네, 그리고 집도 여기가 훨씬 낫습니다. 자, 같은 금액대라면 일로 오는 게 당연히 맞겠죠. 자, 그러면 주차장 한번 안내해드리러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지하 주차장 이게 그 지하 주차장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주차장에서 차를 대놓고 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실평수가 삼십일 평 나오고요. 네, 실평수 삼십일 평 나옵니다. 그리고 대지 지분은 네, 이십일 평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크죠. 실평수 삼십일 평에 대지 지분 이십일 평. 목현동 초입 쪽에 있어서 성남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서울까지 가락 곡정역까지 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요, 내비가. 네, 여기는 지하 주차장인데요. 보신 것처럼 차 대시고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하고 이 안쪽으로도 어, 그리고 이쪽에도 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문이 있는데 이 문을 통해서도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차는 네, 이쪽으로다가 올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차가 이쪽으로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해악세대로 하나 딱 나온 거예요. 목현동 무조건 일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